띠역띠역. 유행이 저 괜찮나? 아이템? 자, 이 친구는 앞에서 발차기를 하겠죠? 발차기. 발차기. <laughs> 갔냐? 할배! 이씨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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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솔로 레벨 11. 저는 11을 엔딩이라고 합니다. 왜냐? 레벨 11이든 100이든 1000이든 난이도는 똑같아요. 그래서 레벨 11부터 이 게임은 난이도가 확 줄어들어요. 쇼. 할배 있네. 오씨, 깜짝이야. 잘 가요. 누구세요? 전 제가 못 던집니다. 힘 레벨이 낮아서. 얘도 못 던져요. 힘 레벨이 낮아서. 쟤는 안 쳐다보면 안 따라, 아니, 안 쳐다보면 공격 안 해요. 이 코를 만지면 터지거든요. 잡았을 수 있나? 잡아줘! 야, 뒤에 있는 애 좀 공격해봐. 잘 가라! <laughs> 이거는 일단 어떻게 올려야 되냐? 좀 중요해요. 이걸 빼요. 그 다음에 이걸 먼저 넣어요. 돈이 이거 넣으면 안 되고 올려놔요. 그 다음에 넣어요. 이건 어떻게 하냐? 위로 올려요. 아마 들어가야 되는데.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다 들어갑니다. 아니면 사실 옆에다 세웠어도 됐죠. 근데 먼저 맵을 한번 싹 밝히는 게 좋긴 합니다. 이거 끌고 다니는 것보다는 주변에 뭐가 있는지 파악하고 동선을 딱 짜서 하면 편하긴 하겠죠. 큰 거 있으면 하나만 가져올게요. 여기 큰 거 있을 것 같거든요. 아닌가? 너무 많이 나와서 없나? 아, 잠깐만. 너 일로와. 안 되겠어. 일로와. 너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됐어. 이러면 세 번째 것도 공짜. 따라오겠지? 안 따라오네. 따라오지. 헤이! 브로!
자, 이제 마지막. 그냥 가도 돼요. 더 이상 안 넣어도 돼요. 깜짝 놀랐네. 우리 집에서 정모하고 있어. 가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11레벨이 끝. 11레벨 이후부터는 난이도는 계속 똑같죠? 근데 점점 난이도가 쉬워지는 이유는 이제 여기서 아이템을 좀 계속 사겠죠. 힘이 지금 11인데 힘이 13이 되면 모든 몬스터 다 던집니다. 그러면 엄청 쉽겠죠? 저는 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, 그 다음에 리치, 그 다음에 이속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